안녕하세요, 티티입니다. 오늘은 요즘 거리두기 캠페인으로 어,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아졌잖아요. 그래서 집순이 아이템을 하나 들고 왔어요. 아, 이거 분명히 과장인 거 알면서도 이미 결제하고 있는 나를 발견. <laughs> 바로 에센스 광고템인데요. 이거 제가 어, 써보기 전에 후기를 좀 많이 봤더니 좋다는 분도 계시고 어, 안 좋다는 분도 계시고, 그래서 저도 직접 써보고 싶었고 궁금했는데 짠! 바로 이거예요. 에르고바디 핏유어넥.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중력이랑 견인력을 이용해서 목 척추간 공간을 늘려주고 뭉친 근육을 효과적으로 이완시켜주는 휴대용 견인 장치예요. 뭐 거북목, 일자목 증상이 있는 분들, 어깨와 목에 통증이 있는 분들, 바른 자세를 원하시는 분들이 사용하면 좋은 제품입니다. 저는 사실 통증보다는 자세 교정이 목적이에요. 하루 중 절반 이상을 컴퓨터를 하거나 스마트폰을 봐요. 목이 이제 머리 무게 때문에 앞으로 쏠리다 보니까 거북목이라고 하죠. 목이 앞으로 좀 굽고 덩달아서 이제 여기 어깨까지 앞으로 굽어서 자세가 너무 안 예뻐요. 아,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제가 제 사진 포토샵을 할 때 얼굴보다는 사실 여기를 <laughs> 첫 번째로 하거든요. 바로 여기 승모근인데 <laughs> 진짜 이 승모근만 탁탁 한 번씩만 이렇게 내려주면 <laughs> 사람이 달라져요. 예전에 막 승모근 보톡스도 맞아보고 그랬는데 이게 좀 되게 넓은 부위라서 그런지 생각보다 큰 효과가 없더라고요. 평소에 자세 교정을 하려고 많이 의식하고 노력하는데도 오랜 시간 앉아서 작업을 하다 보면 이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이렇게 또 <laughs> 되더라고요. 이런 잘못된 자세가 계속되면 건강에도 좋지 않잖아요. 그래서 하루에 딱 십 분만이라도 이 자세를 위해서 투자하자, 이런 생각으로 핏유어넥을 사용을 시작합니다. 제가 오늘 직접 써보면서 장점, 단점, 어, 써볼만한지, 가격 대비 어떤 제품인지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전용 보관 파우치에 담겨 있어서 이 점은 좀 마음에 드네요. 음, 이렇게 이게 아마 목에 거는 부분인 것 같은데 어, 생각보다 넓어요. 그리고 여기 목이랑 귀, 귀 부분? 귀가 닿는 부분일 것 같은데 이 부분은 굉장히 폭신폭신한 그런 쿠션감이 느껴집니다. 약간 탄력이 있는 폭신함? 생각보다 목을 넣으면 많이 내려간다고 좀 위에 설치하라는 말을 많이 들었는데, 근데 이거 되게 엄청 고탄력인데요? 그리고 어, 안대까지 들어있어요. 안대도 소재가 좀 고급 소재인 것 같아요. 그냥 막 얇은 천 아니고요. 도톰하고 폭신폭신한? 이런 이렇게 하는 건가? 어, 안대까지 있어서 좋은데요? 이거 후기 보니까 <laughs> 이제 사용하는 장면을 이제 모자이크를 하시거나 <laughs> 안 찍으신 분들이 많아요. 사용하는 모습이 저 그렇게 추하다고. <laughs> 저는 안대를 끼고 한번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이 제품이 문에다가 걸어서 사용을 하는 제품인데 문에 거는 고리가 있습니다. 혹시 사용 중에 반대편에서 문을 열면 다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Do not disturb 귀여운 문 걸이용 안내 문구가 있습니다. 그리고 설명서, 설치 방법이 이렇게 그림으로도 나와 있어서 쉽게 보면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손잡이 스트랩이거든요. 반대쪽 방문 손잡이에 먼저 이렇게 걸어주셔요. 이제 이 끈을 바깥으로 빼서 방문을 닫아줍니다. 사용했을 때 바닥에 머리가 닿는다는 분들이 계신데 그럴 때는 요거를 이렇게 끈을 밖에서 한번 한번 감아서 한 번, 두 번 감아서 길이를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 자체적으로 좀 끈 길이 조절이 되네요. 이렇게 이렇게 걸어주면 아, 바닥에서 살짝 떠있죠? 한 한 뼘 정도? 안쪽 문에 이렇게 택을 걸어줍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쪽 문고리에 한번 걸고 이렇게 문을 지나서 어, 원래는 이쪽에서 그냥 내리는 건데 제 생각에는 공간 확보를 위해서라도 약간 손잡이를 걸쳐서 내려오는 게 더 편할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걸치고 여기 고리에 물품을 걸어서 바닥에서 이 정도 띄었습니다. 문을 닫고 사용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모자이크 해야 되는 거 아니겠죠? 음.
오, 오. <laughs> 어, 저는 되게 편한데요? 아니, 어떤 분 보니까 막 머리가 막 이렇게 닿는다고 불편하다고 하는데 이거 살짝 그냥 앞으로 당겨가지고 이렇게 하면 전혀 안 닿아요. 음. 오. 아, 이거 안대를 왜 같이 주는지 알겠다. 영상을 찍고 있어서 말을 계속 해야 되는데 말도 하고 싶지 않게 만드네? <laughs> 그냥 쉬고 싶어요. 어, 좋다. 지금 한번 살짝 누워봤더니 감이 왔어요. 이게 목도 목이지만 어깨가 쫙 펴지는데 지금 제가 설치한 곳에 옆에 이제, 어, 장애물이 있어서 어깨가 닿거든요. 그래서 제품을 반대로 다시 설치를 했어요. 여기는 이제 좌우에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좀 더 편하게 어깨를 펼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저만의 편안한, 어, 방법을 찾은 것 같아요. 머리도 방해가 될 수 있어서 머리를 제품 위쪽으로 다 넘겨서 이 생목이 제품에 바로 닿을 수 있도록 사용하는 게 좋아요. 어, 요 안대가, 어, 괜찮네요. 이걸 하다 보면 진짜 잠이 자연스럽게 계속 오거든요. <laughs> 딱 누우면 바로 잠이 와요. <laughs> 안대를 쓰고 좀 한 십 분 동안 잠을 자면 되게 개운한 것 같아요. 이게 처음에는 냄새가 좀 나요. 그래서 요거는 처음에 제품을 받으시면 바로 개봉을 해서, 어, 베란다 같은 데다가 하루 정도 걸어놨다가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다시 저의 최적의 편안한 자세로 십 분간 정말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자, 안대도 착용을 하고 머리도 잡, 머리 이렇게 잡. 저는 살짝 여기 목이 이렇게 뒤로 넘어가는 게 좋아서 이 옆에 부분이 귀가 아니라 여기 아래 턱에 닿아야지 딱 편해요. 머리가 위로 올라가 있기 때문에 어깨가 아래로 툭 떨어지면서 가슴이 펴져요. 제가 원하던 그런 자세가 바로 나옵니다. 이렇게 편한 자세를 한번 딱 잡으면 잠이 와요. <laughs> 십 분 타이머를 꼭 맞추셔야 될 것 같아요. 잘못하다가 잠들어서 너무 오래 하면 또 무리가 될 수 있으니까요.
어, 아, 일어나고 싶지 않아. 아. 으쌰. 이게 십 분이 생각보다 길어요. 제가 평소에 확실히 안 하는 자세이다 보니까 지금 이게 일어날 때 약간 뻐근하면서 시원한 느낌이 들어요. 이제 이 자세에 익숙해지도록 꾸준히 매일 사용을 해봐야 할 것 같아요. 지금 십 분 동안 사용을 해보고 왔는데요. 지금 사용 직후라서 몸이 어깨가 많이 어, 펴져 있는 느낌이 들어요. 다시 또 이렇게 되겠지만 매일 십 분씩이라도 이렇게 투자를 해주면 분명히 점점 더 자세가 좋아질 거라고 생각됩니다. 이걸 사용했을 때 시원한 느낌이 있어요. 평소에 하지 않는 자세를 십 분 동안 하는 거기 때문에 분명히 꾸준히 사용을 하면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느꼈던 가장 큰 단점은 바로 안대 냄새였는데요. 그건 시간이 지나면 해결이 되기 때문에 큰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봤던 후기에서 지적됐던 단점이 머리가 문에 닿는다 그런 게 있었는데 이거 앞쪽으로 충분히 조절해서 해도 편하게 사용을 할 수 있거든요. 자기가 이렇게 좀 맞춰서 조절을 해서 사용을 하시면 크게 불편하지 않으실 것 같아요. 시원하게 뚫려있는 그런 봉 같은 데 설치를 해서 사용을 하시면 훨씬 나에게 편한 자세를 더 쉽게 찾을 수 있을 것 같기는 해요. 이 좌우로는 장애물이 없는 곳에서 사용을 하셔야지 바른 자세로 어깨를 쫙 펼쳐줄 수 있으니까 물건이 없는 곳에서 사용을 해주세요. 저는 코로나 전에는 약간 어, 마사지 가는 것도 되게 좋아했었는데 요즘에는 그런 것도 받지 못하고 정말 아픈 거 아니면 병원에도 잘 안 가게 되잖아요. 그래서 마사지만큼은 아니지만 <laughs> 집에서 정말 간편하게 목이랑 어, 어깨 부분에 시원함을 느낄 수 있고 꾸준히 사용한다면 자세 교정까지 분명히 될 것 같아서 저는 음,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이에요. 이게 공홈 가격이 삼만 팔천 원인데요. 한번 사면 계속 쓸 수 있는 거잖아요. <laughs> 그래서 가성비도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치료 목적으로 사용을 원하시는 거라면 전문의랑 상담을 해보고 결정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저처럼 자세 교정이나 근육 이완 이런 게 목적이시라면 만족하실 것 같아요. 오늘은 저도 에스엔에스 광고를 보고 너무나 궁금했던 에르고바디 핏유어넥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도 눌러주시고요. 어, 네이버 티비 또는 블로그를 통해서 어, 올려드릴 테니까 어, 새로운 이벤트도 많이 신청해주세요. 안녕!